발코니의 보스 테레사거든? 발코니가 어디야? 들어가서 2층에 어디에 있을 것 같거든? 일단 오른쪽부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카메라 돌려봐도 없고. 없어. 어? 방금 저기 오른쪽에 방금 있는데? 여기 안 매달려지거든? 안 매달려져 여기. 매달린 판정이 없어. 와, 됐다! 아, 2단 하고 100점으로. 이거 괜히 동전밖에 없어. 저 포스터에서 유령 나오지 않나? 소리는 나는데. 어, 나온다. 깜짝이야. 이거 뭐 나오는 거 다 잡으면은 코인인가? 뭐지? 아닌가 봐. 아, 여기 있네. 발코니니까. 아, 근데 너무 좁다, 여기. 어씨, 들어와 버렸다. 너무 좁아. 오, 판정 좋다. 오, 나왔어. 어? 저기도 어떻게 올라가? 설마 이거 지붕 올라가야 돼? 백정으로 해서 못 올라가나? 안쪽에 뭐 길 있는 거 아니야? 천장으로 가는 길? 아까 여기 막 여기 이런데. 아씨, 길이 없어. 무조건 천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지붕은 어떻게 올라가?
여기 안 닿잖아. 와, 미친. 이거 올라가지긴 해? 아, 떨어지면 여기까지 다시 올라와야 돼. 아씨, 답이 없는데? 아! 피 두 칸 다네. 다시 올라가면 돼? 아, 미친. 매달린 다음에 떨어져 버리네. 아씨, 카메라도 안 돌아가. 아우, 빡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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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걸어가자, 걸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조금만 올라가자. 아, 안 되잖아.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오, 반시야! 뒤로 넘어갔어. 아, 미친. 아, 와! 아, 버티던데. 슬라이딩 돼버렸어. 이거를 아슬하게. 올라왔어. 자, 차분히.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 안 돌아가. 아, 그렇지. 아, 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지면 안 될까? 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중앙, 중앙, 중앙. 됐어, 됐어, 됐어. 아, 안 돼. 이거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어우, 중앙 다시 왔고. 아, 이거 잘 미끄러지는 것도 실력이야. 제발, 좀만 더. 아, 안 돼. 잠깐 중앙으로. 오, 떨어지는 줄.
오, 아, 이거 안 닿네. 안 돼! 떨어지는 줄. 다시, 조금만. 그러니까 안 닿아. 이게 안 닿으니까 점프를 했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살살, 살살. 카메라를 마리오 카메라, 아, 잠깐만! 마리오 카메라 안 돼! 됐다. 와, 이거 살짝 걸리는구나. 이거 돌려서 마리오 카메라로 그냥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초반 가속이 필요한 것 같아. 아까 가속으로는 안 올라가지네. 마리오 카메라로 돌려서 쭉 뛰어서 마지막에만 살짝, 아씨, 안 됐네. 가만히 있으면 돼. 그렇지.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내려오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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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딱 머리까지 왔을 때 완벽해. 그 다음에 살짝 카메라만, 카메라, 카메라 따라와. 제발 카메라 제발. 됐다, 됐다. 살짝, 살짝 차분하게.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차분하게. 좀만, 좀 더 가야 되지. 좀만. 아, 카메라 제발. 살살 차분하게. 거의 다 왔지. 이거 다 온 거다, 다 온 거다. 맞지? 이대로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아, 제발. 됐다! 다 왔다. 아, 목숨? 아, 목숨이 중요하지. 아, 살짝 됐다. 제발. 먹었다! 아우, 이 다섯 번째 거 이거, 와. 아, 진짜 힘들었다. 아, 30분은 반 것 같은데? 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아, 너무 힘들어.